가수 빈예서가 자신의 월수입을 직접 공개함과 동시에 그동안 베일에 싸여있던 집안의 재력과 자산 규모에 대한 진실을 밝히며 대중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경제 아이콘의 등장. 십삼 세 천재 가수 빈예서의 가치. 현역가왕 시즌 삼을 통해 전 국민의 사랑을 한몸에 받고 있는 빈예서는 이제 단순히 노래 잘하는 어린이를 넘어 하나의 움직이는 중소기업이라 불릴 만큼 막대한 경제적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화면에 비칠 때마다 실시간 검색어 순위가 뒤바뀌고 관련 영상의 조회수가 수백만 건을 기록하는 현상은 빈예서라는 이름이 가진 브랜드 가치가 이미 정점에 도달했음을 시사합니다. 대중의 관심은 자연스럽게 그녀의 화려한 무대 뒤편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특히 빈예서를 뒷받침하는 가족의 경제적 배경과 그녀가 매달 벌어들이는 구체적인 수익 규모에 대한 궁금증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사생활에 대한 호기심을 넘어 차세대 트로트 시장을 이끌어갈 스타의 지속 가능성을 가늠하는 중요한 지표가 되고 있습니다. 탄탄한 기반 위에서 피어난 재능. 가족의 경제력과 자산 수준. 빈예서의 거침없는 행보 뒤에는 안정적인 중상위층 가문의 든든한 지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아버지는 국내 유수의 아이티 기업에서 연구개발을 진두지휘하는 기술 임원으로 재직 중이며 성과급을 포함한 연봉은 일억 오천만 원에서 이억 원 사이로 추정됩니다. 어머니 또한 아동 음악 교육 분야의 전문가로서 개인 레슨과 강연 등을 통해 연간 칠천만 원에서 팔천만 원 상당의 소득을 올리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부모의 합산소득이 연 이억 원을 상회하는 이러한 구조는 빈예서가 고가의 음악 레슨과 전문적인 트레이닝을 전폭적으로 지원받을 수 있는 토대가 되었습니다. 자산 측면에서도 수도권 소재의 십억 원대 신축 아파트를 보유하고 있으며 수억 원 규모의 금융자산과 전문 음악 장비 등 문화적 자산까지 갖추고 있어 그녀의 예술적 커리어를 장기적으로 뒷받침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환경입니다. 베일을 벗은 수익 구조. 빈예서의 월수입과 자산 형성 과정. 미성년 아티스트로서 법적 보호 장치 아래 관리되는 빈예서의 수입은 동시대 활동하는 성인 가수들과 비교해도 결코 뒤처지지 않는 수준입니다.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은 방송 출연료와 행사 수익입니다. 현역가왕 출연을 기점으로 그녀의 해당 출연료는 비약적으로 상승했으며 각종 지역 축제와 기업 행사에서 섭외 일 순위로 꼽히며 매달 수백만 원에서 천만 원 이상의 고정적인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광고 모델 제의와 브랜드 협찬 수익까지 더해지면 그녀의 월평균 수입은 최소 천백만 원에서 최대 이천만 원에 육박할 것으로 분석됩니다. 십삼 세라는 나이를 고려하면 이는 가히 독보적인 수치입니다.
부모는 이러한 수익을 예서 명의의 저축과 보험 상품으로 철저히 관리하고 있으며 현재의 추세대로라면 수년 내에 그녀만의 자립적인 자산 규모가 수억 원대에 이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단순한 소득을 넘어선 선순환 구조 가족 경제의 질적 변화. 빈예서의 활발한 활동은 단순히 개인의 재산 증식을 넘어 가족 전체의 재정 안정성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과거 부모의 소득에 의존해야 했던 음악 교육비와 활동비가 이제는 예서 본인의 수익으로 충분히 감당 가능해지면서 가정의 가처분 소득이 크게 증가한 것입니다. 이는 가족 구성원 모두가 경제적 부담 없이 예서의 성장에만 집중할 수 있는 이상적인 환경을 만들어냈습니다. 예술가로서의 성장이 경제적 풍요를 가져오고 그 풍요가 다시 더 높은 수준의 예술 교육으로 이어지는 선순환 구조가 정착된 셈입니다. 이러한 배경은 빈예서가 무대 위에서 구김살 없이 자신의 재능을 펼칠 수 있게 만드는 정서적 안정감의 원천이 되기도 합니다. 미래를 내다보는 시장의 시선, 독보적 가치를 지닌 스타 자산. 향후 삼 년을 내다보았을 때 빈예서의 시장 가치는 더욱 폭발적으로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십 대 트로트 시장에서 대체 불가능한 위치를 선점하고 있는 그녀는 기업들이 가장 선호하는 세대 통합형 모델이기도 합니다. 부모 세대에게는 대견한 손녀이자 자녀 같은 이미지를, 청소년들에게는 닮고 싶은 아이콘으로서의 이미지를 동시에 구축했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은 이천이십육 년에서 이천이십팔 년 사이 빈예서의 연소득이 현재의 몇 배인 사억 원 수준까지 성장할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광고 단가의 상승과 글로벌 시장 진출 가능성까지 고려한다면 그녀의 경제적 잠재력은 측정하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빈예서는 단순히 노래하는 가수를 넘어 자신의 삶과 가치를 경제적 자산으로 치환해내는 완성형 스타 모델의 표본이 되고 있습니다. 빈예서의 경제적 가치와 브랜드 파워, 그 너머의 지속 가능한 미래. 빈예서라는 십삼 세 아티스트가 보여주는 경제적 파급력은 단순히 현재의 수입 수치를 넘어 엔터테인먼트 산업 내에서 키즈스타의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성공은 탄탄한 실력과 안정적인 가정 환경, 그리고 시대적 요구가 맞물려 만들어낸 입체적인 결과물입니다. 브랜드 가치 극대화와 십 대 아이콘으로의 도약. 빈예서는 단순히 트로트 신동에 머물지 않고 전 세대를 아우르는 브랜드 아이콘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광고계에서는 그녀를 신뢰의 아이콘으로 분류합니다. 십 대 특유의 순수함과 무대 위의 프로페셔널한 반전 매력은 중장년층에게는 손녀 같은 친근함을, 또래들에게는 닮고 싶은 롤모델로서의 동경을 동시에 자아냅니다. 이러한 다각적인 호감도는 브랜드 확장성 면에서 엄청난 이점을 가집니다.
일반적인 성인 가수가 특정 연령층의 소구력이 집중되는 것과 달리 빈예서는 온 가족이 함께 소비하는 가전, 식품, 통신사 광고 등에서 강력한 시너지를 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광고 시장에서 빈예서의 러브콜 수치는 동연령대 아티스트 중 압도적 일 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이는 향후 그녀의 자산 가치가 기하급수적으로 상승할 것임을 시사합니다. 미성년 아티스트의 자산 관리와 교육적 투자. 빈예서 가족의 현명함은 수입의 관리 방식에서 더욱 빛을 발합니다. 단순히 자산의 양을 늘리는 것에 그치지 않고 예서의 장기적인 예술적 역량을 키우는데 소득의 상당 부분을 재투자하고 있습니다. 최고 수준의 보컬 트레이닝은 물론 글로벌 무대를 대비한 언어 교육과 무대 연출 공부 등은 당장의 수익보다 미래의 가치를 높이는 전략적인 선택입니다. 이러한 투자는 빈예서가 성인이 되었을 때 단순한 전 신동 출신 가수가 아닌 준비된 글로벌 아티스트로 안착할 수 있는 든든한 밑거름이 됩니다. 부모의 철저한 관리 아래 형성되는 예서의 자산 포트폴리오는 예금과 부동산 같은 실물 자산뿐만 아니라 아티스트로서의 지적 재산권과 브랜드 파워라는 무형 자산까지 포함하며 매우 견고하게 구축되고 있습니다. 사회적 기여와 선한 영향력의 경제학. 빈예서의 경제적 행보에서 주목해야 할 또 다른 지점은 선한 영향력입니다. 그녀는 활동 수익의 일부를 소외된 아동들을 위한 기부나 예술 장학금으로 환원하며 대중의 지지를 얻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회적 기여는 아티스트의 이미지를 고양시킬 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는 브랜드 수명을 연장하고 위기 관리 능력을 높이는 보이지 않는 자산이 됩니다. 대중은 이제 단순히 돈을 많이 버는 스타보다 그 부를 어떻게 가치 있게 사용하는가에 더 큰 박수를 보냅니다. 빈예서 가족이 보여주는 노블레스 오블리주의 실천은 그녀의 팬덤을 더욱 공고히 만들고 기업들이 가장 선호하는 깨끗하고 건강한 모델이라는 수식어를 유지하게 만드는 핵심 동력입니다. 빈예서의 경제적 가치, 그 이면의 지속 가능한 성장 전략과 리스크 관리. 빈예서라는 십삼 세 아티스트가 보여주는 경제적 파급력은 단순히 현재의 수입 수치를 넘어 엔터테인먼트 업계 전반의 미성년 스타의 자산 관리와 커리어 설계에 대한 새로운 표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성공적인 안착은 단순히 운이나 일시적인 인기에 기댄 것이 아니라 철저한 시장 분석과 가족의 전략적 지원이 맞물린 결과입니다. 전문 매니지먼트 시스템의 내재화와 비용 효율성. 빈예서 가족의 가장 큰 강점은 외부 기획사에 전적으로 의존하기보다 부모의 전문 지식과 네트워크를 활용해 매니지먼트 기능을 내재화했다는 점입니다. 아이티 기술 임원인 아버지의 데이터 분석적 접근과 예술 교육 전문가인 어머니의 실무적 코칭은 일반적인 기획사가 취하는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사이의 수수료 분배 구조를 혁신적으로 절감시킵니다.
이러한 구조는 예서가 벌어들이는 수익의 대부분을 가족 자산으로 직결시키며 재투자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예를 들어 대형 기획사 소속 아티스트가 월 이천만 원의 매출을 올렸을 때 정산 후 실질 수익이 절반 이하로 떨어지는 것과 달리 예서의 경우 수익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미래 가치를 위한 펀드나 전문 교육 자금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이는 향후 성인이 되었을 때 독립적인 아티스트로서 활동할 수 있는 거대한 자본적 독립성을 일찍이 확보해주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롱런을 위한 브랜드 이미지의 희소성 유지. 경제적 가치가 높아질수록 빈예서 측이 경계하는 것은 이미지의 소모입니다. 무분별한 행사 참여나 저가형 광고 모델 제한을 지양하고 고부가가치 브랜드와 공익적 성격이 강한 무대를 선택함으로써 브랜드의 희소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당장의 월수입을 이천만 원 이상으로 끌어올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십 년 뒤의 가치를 위해 현재의 수익을 조절하는 영리한 전략입니다. 광고계에서는 이러한 빈예서의 행보를 두고 단순한 트로트 신동이 아닌 프리미엄 아티스트로 가는 길을 걷고 있다고 평가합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부터는 글로벌 K컬처 이벤트와의 협업 가능성도 점쳐지고 있어 해외 로열티 수입이라는 새로운 파이프라인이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국내 시장에 한정되었던 기존 트로트 가수의 경제적 한계를 극복하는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입니다. 미성년 스타 자산 관리의 투명성과 법적 안정성. 빈예서의 수익 관리는 단순히 많이 버는 것을 넘어 얼마나 투명하게 관리되느냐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부모는 예서의 수익을 별도의 신탁계좌나 어린이 전용 자산 관리 상품을 통해 운용하며 모든 지출과 저축 내역을 기록하여 향후 예서가 성인이 되었을 때 자신의 경제적 성취를 명확히 인지할 수 있도록 교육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투명한 자산 관리는 미성년 연예인들이 흔히 겪는 가족 간의 재산 분쟁이나 경제적 탈취 리스크를 사전에 차단합니다. 또한 세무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증여세 및 소득세 관리를 철저히 함으로써 미래에 발생할 수 있는 법적, 재정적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이는 빈예서가 오로지 음악적 성장에만 집중할 수 있는 심리적 안전장치가 되어줍니다. 빈예서 현상 트로트 경제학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십삼 세의 거대한 파동. 빈예서의 경제적 가치는 단순한 출연료나 행사비의 합산을 넘어 하나의 기업에 준하는 브랜드 파워를 형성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점은 그녀가 지닌 세대 간 가교 역할입니다. 오천육십 세대에게는 손녀와 같은 친근함으로 천이십 세대에게는 닮고 싶은 롤모델로서의 이미지를 동시에 구축하며 광고주들이 가장 선호하는 타겟 확장성을 확보했습니다.
미성년 아티스트의 자산 관리와 롱런 전략. 빈예서 가족이 보여주는 가장 모범적인 경제적 행보는 수익의 즉각적인 소비가 아닌 장기적인 자산 관리 체계 구축에 있습니다. 아버지가 아이티 업계의 기술 임원으로서 데이터와 효율성을 중시하는 경영 감각을 지녔다면, 어머니는 예술 교육 전문가로서 인적 자본에 대한 투자의 중요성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모의 균형 잡힌 시각은 빈예서의 수익을 단순한 예금에 묶어두지 않고 미래의 예술적 자산과 안정적인 투자 자산으로 분산 배치하는 고도의 재무 설계를 가능하게 합니다. 실제로 예서의 수익 중 상당 부분은 그녀의 목소리를 보호하기 위한 전문 케어와 창의적인 활동을 뒷받침할 하드웨어 구축에 재투자되고 있습니다. 이는 단기적인 수익 극대화보다 아티스트로서의 수명을 늘리는 것에 초점을 맞춘 결정으로 향후 그녀가 성인이 되었을 때 가질 경제적 잠재력은 지금의 상상을 초월할 것으로 보입니다. 트로트 시장의 수직적 확장과 빈예서 효과. 트로트 시장은 그동안 장년층의 전유물로 여겨져 왔으나 빈예서의 등장은 이 시장의 연령대를 급격히 낮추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이는 광고 시장에서 트로트 가수가 커버할 수 있는 영역이 교육, 가전, 금융을 넘어 키즈 산업과 웹 콘텐츠 시장까지 확장되었음을 의미합니다. 빈예서가 출연하는 유튜브 클립의 조회수는 단순한 수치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이는 곧 구매력을 가진 부모 세대와 미래의 소비층인 십 대가 동시에 반응하는 지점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마케팅 전문가들은 빈예서의 브랜드 가치가 현재 백억 원 이상의 가시적 효과를 지닌다고 평가합니다. 그녀가 입은 옷, 사용하는 악기, 심지어 평소 즐겨 찾는 간식까지 화제가 되는 현상은 일 인 기업으로서의 빈예서가 가진 영향력을 증명합니다. 가족의 탄탄한 경제적 배경은 이러한 브랜드 가치를 지키기 위해 무분별한 광고 출연을 지양하고 선별적인 브랜드 파트너십을 맺을 수 있는 여유를 제공합니다. 빈예서 현상 트로트 경제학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열다. 빈예서의 경제적 가치는 단순한 출연료나 행사비를 넘어 대한민국 대중음악 시장, 특히 트로트 산업의 미래 지형도를 바꾸는 상징적인 지표로 해석되어야 합니다. 그녀가 구축하고 있는 경제 생태계는 과거의 아역 스타들이 겪었던 불안정한 구조에서 벗어나 체계적인 자산 관리와 브랜드 전략이 결합된 현대적 아티스트 모델의 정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문화 자본의 대물림과 독자적 가치 창출의 결합. 빈예서의 사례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점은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문화적, 경제적 자본이 예서 본인의 독자적인 가치 창출로 전이되는 속도입니다. 중상위권 전문직 부모의 전폭적인 지원은 예서가 데뷔 초기부터 고가의 장비와 전문 교육을 접할 수 있게 했으며, 이는 실력의 비약적인 향상으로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예서 본인이 창출하는 수익이 가계 전체의 경제적 수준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리는 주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금융 전문가들은 빈예서의 현재 수입 구조를 두고 일 인 기업으로서의 자생력이 완벽하게 갖춰진 상태라고 분석합니다. 방송과 행사가 수익의 하한선을 지지해주고 광고와 디지털 콘텐츠가 수익의 상한선을 열어주는 구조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부터 본격화될 디지털 음원 수익과 글로벌 팬덤을 대상으로 한 굿즈 사업 등이 추가될 경우 그녀의 자산 형성 속도는 현재의 추정치를 훨씬 상회할 가능성이 큽니다. 세대를 잇는 브랜드 신뢰도 광고계의 블루칩. 광고 시장에서 빈예서가 갖는 독보적인 위치는 그녀의 전 세대를 아우르는 호감도에 기반합니다. 십 대에게는 닮고 싶은 롤모델이자 친구 같은 친근함을, 오십 대 이상의 실버 세대에게는 손녀 같은 대견함과 감동을 동시에 선사합니다. 이러한 듀얼 타겟팅 능력은 광고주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요소입니다. 최근 유통업계와 교육업계에서는 빈예서를 단순한 모델을 넘어 브랜드 ambassador로 영입하려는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그녀가 보여주는 성실함과 천재적인 재능의 조화는 브랜드의 건강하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를 부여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미성년자라는 신분은 브랜드의 청정성을 보장하며 향후 십 년 이상 장기적인 관계를 유지할 수 있다는 점에서 기업들의 장기 투자 가치를 높이고 있습니다. 미래 자산 관리 체계적인 성장 로드맵. 빈예서 가족의 경제적 현명함은 번 돈을 쓰는 방식보다 모으고 굴리는 방식에서 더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부모는 예서의 수입을 별도의 자산 관리 계좌를 통해 운용하며 단순 예금이 아닌 장기적인 교육 펀드와 부동산 투자 등 다각도로 분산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예서가 성인이 되었을 때 예술적 활동에만 전념할 수 있는 거대한 경제적 완충지대를 미리 형성하는 과정입니다. 또한 전문가들은 빈예서가 향후 해외 유학이나 전문적인 음악대학 진학을 선택할 경우에도 경제적 제약 없이 최상의 선택을 할 수 있다는 점에 주목합니다. 자산의 축적은 단순히 돈을 모으는 행위가 아니라 아티스트가 가질 수 있는 선택의 폭을 넓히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빈예서는 이미 십삼 세의 나이에 자신의 미래를 스스로 설계할 수 있는 경제적 자유의 토대를 마련한 셈입니다. 빈예서의 경제적 가치, 단순한 수치를 넘어 산업의 아이콘으로. 빈예서라는 십삼 세 아티스트가 가진 경제적 파급력은 이제 단순히 한 가정의 수입 증대를 넘어 트로트 산업 전반의 세대교체와 시장 확장을 의미합니다.
그녀의 자산 형성 과정과 소득 구조를 들여다보는 것은 미래 엔터테인먼트 시장의 핵심 소비층인 십 대와 그들을 지원하는 부모 세대가 어디에 열광하고 지갑을 여는지를 분석하는 것과 같습니다. 체계적인 자산 관리와 일 인 기업으로서의 정체성. 빈예서의 수입 관리 방식은 향후 미성년자 예술인들의 표준 모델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부모의 전문적인 경제 지식은 예서의 수입을 단순한 저축에 머물게 하지 않고 장기적인 가치 투자의 개념으로 접근하게 합니다. 이미 업계에서는 빈예서 측이 자산운용 전문가의 자문을 통해 세금 관리 및 효율적인 포트폴리오 구성을 시작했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이는 빈예서가 단순한 출연자가 아니라 하나의 일 인 기업으로서 성장하고 있음을 뜻합니다. 그녀의 이름 자체가 브랜드가 되고 그 브랜드가 창출하는 부가가치가 다시 예서의 음악적 역량을 키우는 재투자로 이어지는 선순환 구조입니다. 이러한 전문적인 관리는 그녀가 성인이 되었을 때 경제적으로나 예술적으로나 흔들리지 않는 거대한 거목으로 성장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방어기제가 될 것입니다. 트로트 뉴에이지 시장의 판도를 바꾸는 구매력. 빈예서의 팬덤은 기존 시니어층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녀의 활동은 삼천사십 부모 세대와 십 대 청소년층을 트로트 시장으로 유입시키는 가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광고계에서 빈예서를 일 순위 모델로 꼽는 결정적인 이유입니다. 예서가 사용하는 제품, 예서가 입는 옷은 즉각적인 구매로 이어지며 이는 예서 효과라는 신조어를 만들어낼 정도입니다. 특히 교육 서비스나 가족 단위 소비재 시장에서 빈예서의 모델 파워는 압도적입니다. 건강한 성장의 상징이자 노력의 아이콘인 그녀의 이미지는 브랜드의 신뢰도를 단숨에 끌어올리는 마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러한 브랜드 가치는 향후 그녀의 연간 수입을 현재의 추정치를 훨씬 상회하는 수준으로 끌어올릴 핵심 엔진이 될 것입니다.